한 동네에 만두집이 두 개인 건 곤란해. 좋았어. 만두 맛으로 직접 망하게 해주지. 자, 고향만두. 고향만두 게임은 예전에 아주 난이도가 높기로 유명했던 게임이죠. 여러분들, 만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? 네, 두부입니다, 두부. 요즘 또 비건이 유행 아니겠습니까? 자, 비건들이 좋아할 만한 거 뭐가 있습니까? 비건들이 야채를 좋아하겠죠. 그러면 양파랑 양배추를 대충 넣어줍니다. 계란은 먹는 비건도 있고 안 먹는 비건도 있지만 저는 넣어드리겠습니다. 야, 참기름 넣고 비건들 매운맛 좀 보세요. 매운 고추와 마늘, 대파를 넣어줍니다. 고추장까지 넣어주면서 한국인의 맛을 알려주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스까스까 해가지고 밀가루에 물 대충 섞은 다음에 고향 만두면 뭡니까? 쪄먹는 거지만 저는 구운 만두 좋아하기 때문에 긴 반달 모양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후라이팬에 구우면은 좋았어. 홍불이의 레시피 大成功. 이게 왜 됨? 야, 더 신기한 거 보여줄까요? 자, 홍불이의 만두 레시피 2. 앞에 레시피는 비건들을 위한 만두 레시피였어요. 이번에는 그러면 어떤 걸 할까요? 요즘 유행하는 게 뭡니까? 몰라요, 씨발. 유행을 알면은 내가 이러고 안 있지. 그러면은 대충 애들이 좋아할 만한 것만 넣겠습니다. 애들이 좋아하는 게 뭡니까? 계란입니다, 계란. 엥? 홍불님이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? 아가리 하고 있으세요. 마요네즈, 계란과 마요네즈 정말 최고의 조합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여기다가 치즈. 아, 요즘 유행하는 게 뭡니까? 네, 에이스와 홍수장입니다. 섞어주세요. 밀가루랑 물 섞고 애들이 먹기 좋게 뭐가 좋을까요? 그래요, 또아리 모양으로 찜통에 쪄줍시다. 맛있겠군. 냠냠냠냠냠냠냠냠. 하하하하하. 좋았어. 이렇게 홍불이의 만두 레시피 2 공격이 끝났습니다. 꺼지세요.